요즘 뉴스만 틀면 이차전지 섹터 전기차 이야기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실질적으로 이 모든 산업의 판도를 단 한 번 뒤집을 수 있는 유일한 게임 체인저가 있는데요. 그것이 바로 전고체 배터리입니다. 많은 분들은 아직 먼 미래다라고 말하며 꿈의 배터리라고 말하고 있지만 상황은 완전히 달라지고 있습니다. 정부는 에너지 정책과 대기업들의 자가 이루어지면서 이제 꿈이 아닌 현실의 영역으로 돌아왔습니다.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부터 심도공학 모빌리티까지 폭발 위험이 없이 오래가는 배터리가 없으면 미래 산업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전고체는 단순한 기술 경쟁을 넘어 중국의 저가 공세를 막아낼 대한민국의 유일한 생존 카드가 되었다라는 뜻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막연한 테마주가 아니라 상용화의 길목에 가장 먼저 선점하고 있는 이 기술 기업에 주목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에서 전고체 시대의 표준을 만들고 핵심 대장주들을 본격적으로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고체 배터리, 왜 또 주목받는가에 대해서 오늘 다시 한번 좀 집중적으로 공략해 보도록 할 텐데요. 요즘 뉴스에 쏟아지는 단어들이 이차전지, 데이터 센터, 그리고 전기차입니다. 이 모든 산업의 판을 뒤집을 수 있는 게임 체인저, 바로 전고체 배터리를 주목해보자라고 말씀드리는데, 왜 또 전고체야? 맨날 꿈의 배터리라니 아직도 안 나왔잖아 라는 이 시청자들의 반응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느끼는 분들이 많은데, 그런데 이번에는 좀 다르다. 왜 다르냐? 한국의 미래 에너지 정책에 있어서 이, 이 삼성 에스디아이 같은 대기업들의 투자의 방향이 모두 전고체 쪽으로 실전 배치가 시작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부터 우리가 주목을 계속 해봐야 되는 것도 또 하나의 어, 다시 한 번의 기회가 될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 전고체 배터리 상용화 직전 단계까지 지금 진입을 한 상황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전고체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세 가지의 거대한 흐름부터 알아야 됩니다. 지금 세상을 움직이는 세 가지 트렌드가 있죠. 바로 탄소 제로 시대 전기 대전환이고요. 모든 것의 전기화와 전기를 먹는 하마, 데이터 센터가 있습니다. 일단 탄소 제로 시대의 전기 대전환은 기업 평가는 돈을 얼마나 잘 버냐, 또한 얼마나 친환경으로 버느냐, 이 부분이 핵심인데, 태양광, 풍력 등 재생에너지를 늘려야 하는 시대로 핵심을 잡고 있습니다. 모든 것의 전기화에서는 지금 과거의 자동차 휘발유와 공장, 난방, 그리고 집가스로 나뉘는데 이 모든 것도 전기 중심으로 통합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리고 전기기를 먹는 하마, 바로 데이터 센터죠. 이 데이터 센터는 에이아이가 발전할수록 데이터 센터는 수천 대 서버를 돌리며 전기를 미친 듯이 빨아들입니다. 그래서 고효율, 고안전 배터리가 필요성이 커지고 있다는 겁니다. 이 세 가지 흐름 모두 다 화재 위험을 줄이고 더 오래가는 전고체 배터리로 트렌드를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즘에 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전력 효율 문제로 어, 에스엠알 원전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이에스에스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뭐다? 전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시너지의 연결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이 부분보다 더 중요한 거는 화재 위험을 줄여야 되기 때문에 요즘 트렌드로 바뀌고 있는 이에스에스부터 시작해서 에스엠알까지 모두 다 전고체 배터리 같이 화재가 안 나는 어, 그런 소재로 앞으로 대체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한국에게 전고체 배터리라는 생존 카드가 있기 때문에 어, 우리는 한국에 있는 기업, 전고체 배터리의 이 기업들을 좀 집중적으로 공략해 봐야 되는 거죠. 일단 이 전고체 배터리 하면은 중국 전략과 한국 전략이 좀 나눠지는데, 중국의 전략 같은 경우에는 엘에프피 배터리로 하고 빨리 찍어내는 모델로 가격 그리고 규모 경쟁에서 이미 우위 확보와 더불어 한국이 그대로 가격 경쟁에 들어가면 인건비 스케일에 불리합니다. 그런데 이 한국 전략을 보면 좀 다릅니다. 저가형 경쟁을 포기했습니다. 일단 중국은 대량으로 찍어내면서 많이 팔아야 되니까 저가형으로 계속 공략을 예전부터 했잖아요. 그런데 한국은 저가형 경쟁을 포기하고 차세대 전고체 글로벌 표준을 선점해서 기술, 성능, 안전, 프리미엄 시장을 겨냥하며 경쟁의 룰 자체를 바꾸는 쪽으로 방향을 전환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전고체에 관심을 가져야 되는 이유가 너무나도 많다. 그래서 제가 그 이유를 세 가지를 좀 가져봤는데요. 첫 번째는 전기차를 넘어서 에너지 시스템 기반으로 기술을 짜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데이터 센터, 로봇, 그리고 유에이엠까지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요즘 중요한 핵심 키워드의 모든 에너지 시스템 기반으로 바꿀 수 있는 기술인데, 여기서 중국과의 싸움, 가격에서 벗어난 유일한 이 카드, 바로 단순한 단가 싸움이 아니라 차세대 표준 경쟁으로 판도를 옮길 수 있는 카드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상용화 직전 과도기라 지금 단순한 실험이 아닙니다. 실제 공장에서 시범 생산 라인을 돌아가기 시작한 시기라는 겁니다. 그래서 한국 정부는 에너지 정책 변화를 전고체에 지금 집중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최근에 이 정부는 탄소 감축 목표 조정과 에너지 산업의 점수 표기가 바뀌는데 이 과거의 재생에너지를 얼마나 늘렸냐가 중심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다릅니다. 전력망과 안정성, 이게 가장 중요하고요. 그리고 국내 생산 일자리 창출까지 함께 평가를 합니다. 이 정책 효과를 봤을 때 배터리 회사들이 헝가리, 미국 등에 나가 있던 생산시설과 일부를 국내로 다시 가져오거나 국내 공장에서 전고체 파일럿 라인 설치를 진행해야, 그래야 정부가 인센티브를 온전히 챙길 수 있기 때문에 이 정책 효과도 이런 식으로 지금 나아가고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한국 안에서 생산과 차세대 기술 확보라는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는 전략을 세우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글로벌 전고체 전쟁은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고 있어요.
일단 도요타는 이천이십칠 년, 이천이십팔 년에 어, 전고체 전기차 출시를 아예 못 박았고요. 이 메르세데스 벤츠는 전고체 시제품으로 천 킬로미터의 주행거리 테스트를 완료했습니다. 그리고 비엠더블유 같은 경우에는 삼성 에스디아이 그리고 솔리드 파워 협력을 하며 셀 그리고 전해질, 완성차 역할 분담과 더불어 지금 주목을 하고 있죠. 그리고 마지막 에스케이온 같은 경우에는 솔리드 파워와 기술 제휴 그리고 국내 전고체 파일럿 공장이 완성이 되면서 지금 구체적인 계획들이 실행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전고체가 실제 공장과 어, 그리고 실제 차 그리고 이에스에스 프로젝트로 진입하기 시작하기에 앞서서 앞으로 전고체 역할이 매우 매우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왜? 차의 자동차 그리고 공장 이 모든 것들이 전고체 어, 프로젝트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래서 어, 전고체 삼 대 핵심 기술부터 여러분들이 좀 집중적으로 보실 필요가 있는데, 일단 전해질, 음극, 공정 있습니다. 일단 전해질부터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이해하시면 정말 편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전해질부터 설명을 해드리자면 이 전해질 같은 경우에는 전고체 삼 대 기술, 핵심 기술 중 하나입니다. 기존의 리튬이온 배터리의 액체 전해질의 온도 충격이 약해 화재 위험의 근원이 되고요. 두 번째로는 전고체 배터리의 고체 전해질 충격 온도 변화와 변화의 전고체 전해질 충격과 온도 변화에 강하고 화재 위험성을 크게 감소시킵니다. 예, 아직은 재료별의 성능 차이가 큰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어떤 고체 재료를 쓰느냐에 따라서 어, 성능과 공정 난이도, 겨울철 성능 등 크게 달라집니다. 그래서 회사별로 고체 전해질 레시피가 다르고 이 격차가 경쟁력으로 직결이 된다라는 거죠. 자, 두 번째 전고체 핵심 기술 음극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음극은 흑연, 실리콘 중심으로 된 구조입니다. 그래서 전고체로 가면은 리튬 금속을 활용해 음극 소재가 줄거나 없애는 무음극 구조로 도전하는데, 이 성공 시에 배터리가 얇아지고 에너지 밀도가 크게 향상합니다. 그래서 주행거리가 획기적으로 증가하는데요. 문제는 충전 그리고 방전을 반복 시 리튬이 가시처럼 자라나 전극 사이를 뚫고 들어가는 dendrite, 내부 쇼트 유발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문제거든요. 보시면 데, dendrite를 어떻게 제어하고 억제하느냐가 이 핵심이라는 거고요. 마지막으로 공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이 공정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리튬 이온 습식 공정이 재료 용매를 죽처럼 만들고 도포합니다. 그래서 어, 긴 공정의 오븐을 통과시키며 용매를 증발하는데 오븐 면적, 에너지 비용이 크고 설비 투자의 부담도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전고체 건식 공정을 뭐 분말 재료를 섞어 건식으로 펴고, 그죠? 이렇게 펴고 나서 그리고 롤 프레스로 눌러서 접합합니다. 성공 시에 건조 오븐을 줄이거나 없앨 수 있고요. 공장 건설 비용이 절감하며 생산 속도가 향상합니다. 그래서 건식 전극 공정과 고압 롤 프레스 등 전용 장비가 누가 공급하느냐가 주목을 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전고체 핵심 기술의 중요한 게 바로 이 세 가지고, 어떤 부분에 어, 성공을 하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 더 기술이 좋아질 수 있죠. 네, 다 성능이 다 다릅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전고체 시대는 돈이 모이는 세 갈래로 나눠진다라는 거예요. 첫 번째로는 셀 메이커로 구분이 되는데 엘지에너지솔루션, 삼성, 에스디아이, 에스케이 등 전고체 엘에프피를 포함한 최종 배터리 셀 생산 중심의 플레이어고요. 그리고 소재 회사, 고체 전해질, 그리고 황화리튬, 무음극제 어, 이런 세 가지 주체가 있는데 이 투자 포인트는 상용화 속도, 양산 반응과 기술 레버리지가 큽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장비사, 건식 코팅 그리고 롤 프레스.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세 번째죠. 그래서 공정 변화의 핵심 수혜로 전고체 라인의 증설에 직접적으로 연결하는 거죠. 그래서 이 투자, 투자자는 이 세 축으로 서로 다른 리스크와 수익 구조로 나눠서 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전고체 투자는 삼 단계 타임라인으로 봐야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보시는 전고체는 단기 이벤트가 아니라 십 년 이상 이어질 구조 변화로 삼 단계로 나누어서 관점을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첫 번째로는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육 년에 파일럿 및 검증 단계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이천이십육 년, 이천삼십 년에 초기 상용화 프리미엄 시장에 진입을 주목해야 되고요. 세 번째로는 이천삼십 년 이후에 대중화를 분업하며 구조 재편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일 단계의 이 파일럿 검증 시기는 어떻게 될까요? 지금이 바로 일 단계죠. 그래서 전 세계가 지금 일제히 실전 테스트를 돌입하고 있고 삼성 에스디아이, 비엠더블유, 그리고 솔리드 파워 등 전고체를 실제 차량에 묶어 실험을 하고 있습니다. 이 시기 주가의 특징은 실적보다 기대감이 주가를 움직이는 구간이어야 되고요. 어느 소재가 고체 전해질 샘플을 공급하느냐, 그리고 어느 장비가 파일럿의 수주냐, 그리고 어느 완성차가 기술 협력이 있느냐, 한 줄 뉴스라도 딱 나온다라고 하면 주가가 출렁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초기 상용화의 프리미엄 시장 진입입니다. 기간은 이천이십육 년부터 삼십 년까지 전고체가 드디어 돈을 벌기 시작하는 단계입니다. 이 시기는 소재, 장비 기업 매출에 있어서 어, 셀 메이커 완성차 실적에서 전고체 관련 매출이 숫자로 찍히기 시작하는 단계입니다. 수요처는 고가 플래그십 전기차, 항공, 그리고 방산용 특수 배터리, 고급 이에스에스, 데이터 센터용 백업 전력 솔루션입니다. 이 시기의 핵심 질문은 전고체를 썼더니 얼마나 더 비싸게 팔 수 있을까? 그리고 프리미엄을 시장이 실제로 받아주나? 라는 부분에서 이 핵심 진입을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삼 단계, 대중화의 배터리 분업 구조 재편입니다. 이천삼십 년 이후의 시작이고요. 전고체가 더 이상 프리미엄이 아니라 일상적인 선택지로 자리를 잡는 시기라는 겁니다. 생산 비용의 격차가 축소되며 전고체가 대중화될 건데, 그로 인한 시장 구조 재편에 있어서 전고체는 고성능 장거리 그리고 고안전의 최상위 영역으로 표준이 되고요. 엘에프피 배터리는 저가형 전기차의 일부, 이에스에스 등 가격의 경쟁 영역이 있습니다. 누가 누구를 없애느냐가 아니라 각자의 최적 포지션으로 분업 구조를 재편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스스로에게 우리는 생각을 해야 됩니다. 나는 이 세 단계 중에 어디까지 보고 투자를 해야 되는가? 또 전고체는 단기 이벤트가 아닌 십 년 이상 이어질 에너지 산업 변화인가를 생각을 하며 내가 바라보는 기간을 명확하게 정하고 그에 맞게 종목과 비중 그리고 매수 매도 전략을 조절해야 흔들리지 않는 투자 전략이 가능하다라는 건데요. 자, 그러면 오늘 제가 이러한 질문을 토대로 어떤 기업을 가져왔는지 그 기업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대박 기업도 오늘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투자하시는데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종목 공개에 앞서 여러분들이 제 영상에 집중하고 계신지 확인하기 위해 문제를 하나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퀴즈의 정답을 맞추신 분들께는 현재 시장에서 거대 기업들이 포트폴리오로 준비하고 있는 기업 중 한 곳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종목은 뉴스에도 증권사 리포트에도 단 한 번도 언급되지 않은 기업입니다. 따라서 종목을 확인하신 분들은 반드시 비밀을 지켜주셔야 합니다. 자, 그럼 문제 나갑니다. 다음 중 반도체 관련주는 무엇일까요? 일 번 삼성전자, 이 번 포도, 삼 번 딸기, 사 번 수박. 이 중 정답이라고 생각하시는 숫자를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정답이 맞는지 제가 직접 확인한 뒤 영상에서 미처 다루지 못한 추가 종목들의 구체적인 매매 타이밍, 목표 수익률, 그리고 분석 자료와 관련 재료까지 따로 공개해드리겠습니다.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참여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다시 본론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빠르게 첫 번째 대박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 기업 바로 삼성 에스디아이입니다. 삼성 에스디아이는 전고체 배터리 시대의 기준점이 되는 종목으로 이천이십칠 년 양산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요. 전고체 셀 파일럿 라인 구축이 완료됐고 이천이십칠 년 상용화 목표로 기술 개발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연구실 기술이 아닌 공장 테스트 단계 진입으로 전고체 궁합이 삼성 에스디아이는 원래부터 안전성과 에너지 밀도를 최우선시했거든요.
그래서 전고체의 방향과 기술 철학이 완벽하게 일치하는 기업이 바로 삼성 에스디아이입니다. 그래서 제가 앞전에 말씀드렸던 삼성 에스디아이의 이런 기술들이 너무나도 좋기 때문에 우리는 삼성 에스디아이를 첫 번째로 바라봐야 되는 것이고요. 이 삼성 에스디아이의 최강 협력 구조도 알아보겠습니다. 이 역할 분담이 명확하게 있고 개발 속도, 완성도 시너지가 굉장히 좋거든요. 일단은 이 삼성 에스디아이가 삼성전자의 전고체 개발 구조가 있고요. 비엠더블유의 실차 탑재 검증이 되어 있고 솔리드 파워에서는 전고체 전해질 핵심 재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 협력 구조도 너무나도 좋은 기업이라는 거예요. 특히나 이 삼성 에스디아이 투자 포인트를 봤을 때 전고체 상용화가 빨리 터질 경우 고급 전기차 브랜드와 프리미엄 시장에서 전고체를 가장 먼저 적용할 위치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뒤에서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삼성전자, 비엠더블유, 솔리드 파워 이런 식으로 돼 있기 때문에 이 프리미엄 시장에서 전고체 시장에 가장 먼저 작용할 위치가 있고 상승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기업이고요. 또한 이 전고체 상용화가 조금 늦어져도 기존의 각형, 파우치 기반의 고부가 셀 사업이 탄탄합니다. 기본의 이익 방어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전고체 테마 안에서 중심을 잡아주는 종목이 바로 삼성 에스디아이입니다. 그래서 이 삼성 에스디아이를 첫 번째 기업으로 소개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기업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기업은 씨아이에스입니다. 이 씨아이에스는 전고체 시대 필수 장비 기업인데요. 앞전에 말씀드렸던 양극, 음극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세 가지를 설명해 드렸잖아요. 그 중에서도 얇게 펴고 압착하는 전극 장비를 제작하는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전고체와 연결고리의 공정 혁신이고 전고체가 갈수록 기존 습식이 아닌 건식 방식으로 대세가 될 가능성이 크다라고 말했잖아요. 그래서 이런 까다로운 작업에 씨아이에스 같은 전문 장비 회사의 기술력이 매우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씨아이에스의 장점을 보면 전고체만 바라보는 모험주가 아닙니다. 이미 기존의 리튬이온, 엘에프피 배터리, 그리고 엔씨엠이라는 셀 장비를 국내외에 공급 중인 기업이 바로 이 기업이에요. 그래서 탄탄한 기본 실적과 전고체의 긍정 모멘텀의 구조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공정 전환이 본격화될 때 수주 레버리지를 기대할 수 있는 종목이 바로 씨아이에스라는 거죠. 특히나 이 씨아이에스를 체크해야 할 세 가지 포인트가 있는데요. 바로 고객사와의 개발 단계와 그리고 파일럿 양산, 글로벌 확장성입니다. 첫 번째로는 이 건식 전극 기술이 어느 고객사와 그리고 어느 깊이까지 공동 개발 중인지, 두 번째로는 전고체 파일럿 라인에 실제 장비 납품 중인지, 논의 단계인지, 그리고 국내 셀 메이커뿐만 아니라 미국, 유럽 차세대 프로젝트에도 진입이 가능한지, 이미 이차전지 장비에서 기반 확보와 여기에 전고체 공정 혁신이 더해지면 한 번 더 강력한 성장 기회를 노릴 수 있는 구조가 바로 씨아이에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세 가지 포인트도 너무나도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흔들리지 않는 전고체 포트폴리오 구조를 알아봤는데요. 이 두 종목을 나란히 놓고 보면 전고체 상용화의 큰 흐름에 안정적으로 참여하고 있는 삼성전자, 삼성 에스디아이가 있고, 두 번째로는 공정 표준 변화 시 폭발적인 성장 가능한 씨아이에스가 있습니다. 안정성, 성장성 두 축으로 동시에 가져가는, 네, 흔들리지 않는 전고체 포트폴리오에 있는 이 두 기업을 제가 여러분들께 오늘 말씀을 드렸는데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금까지 설명해드린 종목들 좋은 종목인 건 확실합니다. 하지만 냉정하게 봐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이미 너무 많은 사람들이 좋다는 걸 알고 있고 주가 또한 바닥 대비 많이 올라와 있다는 점입니다. 이런 자리에 섣불리 들어갔다가는 자칫 잘못해서 최고점에 물리거나 큰 손실을 볼 수도 있어서 정말 조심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남들이 모르는 새로운 기회를 실질적으로 찾아내야만 합니다. 재료와 소재는 차고 넘치는데 미래의 가치도 밝고 이제 막 폭등을 준비하고 있는 그런 종목을 발굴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을 뒤흔들 히든 종목 하나를 여러분들께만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종목은 대폭등이 예상되는 종목이며 다시는 오지 않을 역대급 기회를 여러분이 직접 가져가실 수 있게 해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 도대체 주가가 어떤 원리로 폭등하는지 하나하나 뜯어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금양 기억하시죠? 이천이십이 년에 어, 그야말로 시장을 평정했던 대박 종목이었습니다. 이 종목이 그냥 운 좋아서 오른 게 아닙니다. 어, 긴 시간 동안 지루한 횡보 과정을 거치면서 에너지를 모았고 수렴 형태가 완성된 다음에 거래량이 터지기 시작했습니다. 그 이후로 어떻게 됐습니까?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엄청난 시세 분출이 일어났습니다. 제가 예전부터 강조해드렸던 이 수렴 패턴이 나오면서 거래량이 포착되었고 그때부터 무려 천 퍼센트 이상의 상승을 보여준 게 바로 금양이었습니다. 에이치엘비도 실질적으로 똑같은 패턴이었습니다. 바닥권에서 긴 횡보가 나온 이후에 수렴 구간을 돌파하면서 큰 상승 파동을 만들어냈고 투자자들에게 또 한 번의 엄청난 기회를 줬던 겁니다. 또 요즘 시장에서 너무나도 핫한 종목이죠. 원익홀딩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말쯤에 이렇게 횡보가 나오면서 바닥을 다지더니 거래량이 계속해서 붙어주면서 지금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완전히 큰 상승 추세로 전환되면서 이런 식으로 우상향을 그리고 있습니다. 매년 그 해를 상징하는 주인공들이 꼭 나왔다는 겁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는 금양이 주인공이 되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삼천팔백 퍼센트라는 경이로운 상승을 보여줬고요. 이천이십삼 년에는 에코프로가 바통을 이어받아서 거래량이 붙어주면서 주가가 백만 원까지 치솟았습니다. 무려 천이백 퍼센트라는 기적 같은 수익률을 기록하면서 엄청난 폭등 랠리를 보여줬던 겁니다. 마찬가지로 이천이십사 년에는 제가 말씀드렸던 에이치엘비 같은 바이오 관련주들이 살아나면서 큰 상승 곡선을 그렸고 이에 따라 이백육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안겨다 줬습니다. 원익홀딩스도 이천이십오 년에 접어들면서 계속해서 시세가 분출되며 폭등 랠리에 동참하고 있다는 겁니다. 결국 우리가 종목을 고를 때는 확실한 뉴스 소재가 있는지 확인해야 하고 차트 분석을 통해 기술적인 위치까지 검증해야 합니다. 이 세 박자가 딱 맞아떨어질 때 비로소 그 해의 주인공이 탄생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오늘 여러분께 공유해드릴 이천이십육 년에도 길게 들고 가실 수 있는 이 히든 종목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이 종목, 앞서 말씀드린 에이치엘비, 원익홀딩스, 에코프로, 금양처럼 폭등하기 직전에 만들어졌던 그 패턴을 실질적으로 똑같이 그려가고 있습니다. 현재 방송에서는 미처 다 말씀드리지 못하는 특급 호재와 기대감으로 재료가 이미 완성되어 가고 있습니다. 또한 거래량이 계속해서 붙어주면서 세력들의 수급도 충분히 들어와주고 있다고 판단되는 아주 강력한 종목입니다. 이 대박 종목을 받아보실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 칠육오팔 사사구육으로 히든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한 분 한 분 추첨을 통해서 랜덤으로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하루에 제가 너무 많은 분들께 다 보내드릴 수는 없어서 쉰 명을 대상으로 꾸준하게 정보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점 꼭 참고해 주셔서 이번 상승장에도 이런 식으로 찾아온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이 이 히든 종목과 함께 고점에서 추격 매수하다가 손실 보는 일 없이 바닥에서 편안하게 수익 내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영상 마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